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까지
나는 그냥 평범한 한 중학생이다. 그냥 핸드폰만 하고 싶고 누워있고 싶을 뿐이다.
감찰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,
난 그냥 예배보다 핸드폰 하는 것이 더 좋다. 하. 예배는 나중에 드려도 되니까 지금은 핸드폰이나 해야지.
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
역시 이런 좋은 날엔 운동이 빠질 수 없지. 코로나 더 심해지기 전에 이런 날에 더 열심히 운동해야겠어.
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,
예배 동안엔 그냥 앉아만 있어서 계속 다른 생각만 나는데.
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까지
아이씨, 벌써 아침이야? 아, 교회 가야 되는데.
감찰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,
어제 너무 늦게 자서 졸려. 그냥 아프다 하고 더 자야지.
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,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.